자, 주어진 문제는 수의 인수분해를 활용하는 문제인데 여기서 사용되는 인수분해 공식은 합차 공식이야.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의 합차 공식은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로 정리가 될 수 있고 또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공식은 a 마이너스 b, a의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꼴로 인수분해되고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정리하게 되면 a 플러스 b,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하게 돼서 요 세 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면 주어진 문제를 풀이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우선 사의 육승 마이너스 일을 인수분해할 건데 사의 육승은 사의 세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형태로 바꿀 수 있고, 자, 첫 번째 나와 있는 합차 공식을 이용하게 되면 이 식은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, 사의 세제곱 플러스 일꼴로 될 수 있어. 자, 이 식은 어차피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정리할 수 있고 사의 세제곱 플러스 일의 세제곱꼴로 정리할 수 있어서 자, 요 식과 요 식을 적용해서 인수분해해주면 사 마이너스 일, 사의 제곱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 사 플러스 일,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 될 거야. 다시 써주면 얘는 삼, 자, 십육, 이십일, 오, 그 다음에 십육 빼기 사 하니까 십이, 십삼이 되고, 자, 좀 더 분해를 해 보도록 하면, 자, 두 자리 자연수 n으로 나눠 떨어진다고 했을 때 n의 값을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, 자, 모두 정리해보면 삼 곱하기, 얘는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오 곱하기 십삼이 돼서, 자, 이렇게 곱했을 때 두 자리 자연수가 되는 경우를 다 찾으면 되겠다. 자, 두 자리 자연수 n 값은 자, 어떤 경우가 있을까? 우선 그냥 자체가 한 자리가 되는 경우 찾으면 자, 십삼 그리고 이십일 이렇게 될 수 있고, 또 주어진 식에서 곱해져서 나오는 경우인 삼 곱하기 오를 이용해서 삼, 오, 십오 나올 수 있지. 그리고 계산되지 않은 또 뭐가 있을까? 이거 오 곱하기 칠의 값을 생각할 수 있지? 그래서 오 곱하기 칠의 값인 오, 칠에 삼십오도 생각할 수 있겠다. 또 뭐가 있지?
삼 곱하기 십삼의 값도 생각할 수 있어서 삼 곱하기 십삼의 값은 삼십구가 되고 또 삼 곱하기 이십일의 값도 생각할 수 있게 돼서 삼 일은 삼, 삼, 이, 육에서 육십삼도 나오게 되지. 또 뭐가 있을까? 십삼 곱하기 오의 값도 두 자리 자연수가 되니까 오, 삼, 십오, 오, 일은 오에서 육십오가 되겠지? 또 될 수 있는 경우 두 자리 자연수 n을 생각해보면 또 있니? 자, 이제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오 곱하기 십삼이 최대인 경우고 십삼 곱하기 칠을 만약 해버리면 칠, 삼, 이십일, 칠 해서 어, 십삼 곱하기 칠도 될 수 있겠다. 칠, 삼, 이십일, 칠, 일은 칠에서 구십일까지 될 수 있네. 최대 요렇게까지 나올 수 있게 돼서 구할 수 있는 n의 값은 결국 십삼. 작은 수부터 쓸까? 십삼, 십오, 이십일, 삼십오, 삼십구, 육십삼, 육십오, 구십일이 돼서 구하는 n의 모든 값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.